좋아! 아, 뭐야? 다들 이렇게만 해줘. 내가 싹 태워줄게. 하, 언제든 말만 하라고.
축하한다. 사격 연습의 제왕이더군.
잠깐, 사격 연습? 케이오, 지금 1등 질투해?
1등? 점수는 다들 너랑 똑같은데. 보시 반격하는 게임으로 붙어볼까?
어떤 게임이든 싹 태워줄게. 덤비라고.
<clears throat> 그럼 이건 어때?
아하, 저 게임만 빼고?
놀아볼까?
좋아. 맥스봇을 소개할게. 전략과 화력이 완벽하게 조화됐지. 이제 너 자신을 상대로 훈련할 수 있다고.
하, 난 저 기계한테 걸지.
피닉스! 넌 할 수 있어.
어디로 간 거지? <laughs>
닥쳐.
하, 진짜 이 옷을 또 사놨으니 망정이지.
저리 비켜주시죠, 1등님. 으아! 이거 부끄럽군.
아, 보고만 있어도 정말 뿌듯하네.
보고만 있어도 부자가 되고. 하, 그냥 이거나 하겠다고 할걸.
<laughs> 승리에는 희생이 따르는 법. 딱히 네 스타일은 아니지.
오, 이봐 친구들, 한 판 더 하자. 로봇한테 옷값은 받아내야지. <laughs> 내 차례다.
잡았다.
하하! 대장간 팀의 힘이다! 이게 무슨...
자, 이제 그만들 놀고 준비하도록. 대장간팀? 진심이야?
왜? 불과 강철 맞잖아. 왜 그래? 아니 잠깐, 잠깐, 잠깐. 대체 뭐 이리 빨라? 아, 화염전선이나 멋쟁이 로봇팀은 어때? 아니면 초강력 친구들? 위풍당당 멋쟁이들은?
널 죽이도록 프로그래밍 되어 있는 거 알지?
인정해, 이름 멋있잖아.